안녕하세요. 신드라 음악 위크오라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조금 있으신 것 같아서 간단하게 설명만 드리려고 만들었습니다. 먼저 자기가 필요한 게 자기가 원하는 음악 파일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 그거하고 신드라 위크오라. 저는 wago에서 그 죽기 공통 위크오라 하나를 지금 쓰고 있는 게 있거든요. 여기 들어가 보시면 신드라가 켜지면 그 켜지는 위크오라가 여기 지금 보이시죠? Breath of 신드라 고사 Breath Up, Breath Up 2. 여기서 하나를 지정해가지고 거기다 소리를 저장하시면 되는데 저는 가운데 있는 거 요거 Breath Up 여기다 저장을 했어요. 디스플레이 활성 조건, 조건 동작 네 번째 탭에 들어가서 소리 재생에 체크를 해주신 다음에 소리 사용자 설정, 그 다음에 소리 파일 경로에다가 자기가 저장한 음악 확장자까지 이름 붙여가지고 저장을 하시면 끝인데, 와우 폴더를 들어가 보시면 네, 이게 와우 폴더죠. 지금 저는 여기서 좀 헷갈리는 부분이 있는 게 그 와우 폴더가 지금 클래식하고 본 서버하고 같이 합쳐져 있는 거거든요. 이 리테일이 들어가면 본 서버고, 저는 어디다 저장하면 이게 되는지 잘 몰라가지고 두 개 다 했어요. 바깥 폴더에다 사운드 폴더를 만들어서 제가 원하는 음악 파일을 넣고, 그 다음에 리테일, 본 서버, 본 서버 폴더 안에 들어가서 사운드 파일, 여기도 똑같은 음악 파일 넣어놓고 그냥 했어요. 뭐가 되는 건지 잘 몰라가지고 그냥 둘 다 했어요. 그리고 이거를 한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방법 보면 지금 경로 지금 잘 확인을 해주세요. 여기 경로 그냥 저는 사운드하고 슬래시하고 음악 파일만 이렇게 적어놨거든요. 이렇게 저장을 하신 다음에 와우 껐다 키시면 아마 제대로 나올 겁니다.